안녕하시와요. 몸싸움의 달인 꽈당 김주축입니다. 오늘은 홀란드의 홀란드에 의한 홀란드를 위한 맨시티를 상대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하와와. 오늘 상대해볼 팀은 바로 맨시티인데요. 맨시티는 전술의 목적이 아주 확실한 팀입니다. 왜냐고요? 일단 맨시티는 홀란드 혼자서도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팀이잖아요. 수비가 몇 명이 있든 혼자서 득점에 성공하기도 하고 툭하면 수비 라인에서 침투 시도를 하기도 하고 또 볼을 잘 뺏기지 않으니 상대의 어그로를 끌기도 쉽고 거기다 공중볼까지 가능하니깐요. 맨시티는 이런 홀란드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봐온 팀들은 대부분 측면을 활용하려는 시도를 했잖아요. 하지만 맨시티는 양쪽의 인버티드 풀백을 활용하면서 더 강력한 홀란드 몰아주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요. 워커와 아케가 인버티드 풀백으로 뛰면서 맨시티는 측면으로 어느 정도 전진을 하다가도 다시 뒤로 돌려 홀란드가 침투할 수 있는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요. 그리고 오른쪽엔 베실바가 넓게 위치해서 전진하는 덕배와 함께 홀란드를 지원해줄 수 있고 반대편엔 그릴리시와 필포든이 홀란드를 지원해줄 수 있습니다요. 거기다 선수들의 높은 능력치를 바탕으로 전방 압박을 시도하는데 홀란드는 또 오프사이드 선상에서 침투라는 선풀을 달고 있으니 언제든 수비 라인에서 뛰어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비로 전환이 되면 더 빠르게 압박을 시도할 수 있고 수비수들은 언제 어디서 홀란드가 뛰어올지 모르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요. 거기다 맨시티가 전술 변화를 시도하면 거기서도 인버티드 풀백은 유지하면서 이, 삼선 선수들이 홀란드와 간격을 좁히는 시도를 하는데요. 이러니 홀란드가 매 시즌 미쳐 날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요. 우린 이런 맨시티를 어떻게 상대해야 할까요? 이런 맨시티에게도 약점은 있는데요. 그건 바로 홀란드입니다요. 맨시티는 홀란드를 집중적으로 몰아주기 위해 측면 전진보다는 중앙을 활용하는 빈도가 높은 팀이잖아요. 우린 이걸 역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요. 어쨌든 맨시티는 홀란드를 향한 전개를 시도하니까 우린 죽어라 그 루트를 막아서는 겁니다요.
하지만 우리가 오로지 막는 데만 집중하다 보면 어느샌가 실수가 발생하게 되고 홀란드에게 처맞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홀란드로 이어지는 루트를 막으면서 어떻게 전진을 시도해볼 건가를 고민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맨시티의 간격을 활용해볼 수 있습니다. 맨시티는 오른쪽에 덕배가 전진을 시도하고 왼쪽에는 그릴리시와 필포든이 전진을 시도합니다요. 그리고 양쪽에는 워커와 아케가 인버티드 풀백으로 배치가 되는데 우리가 미드필더와 홀딩인 측면 수비수 사이 간격을 공략하는 시도를 자주 했었잖아요. 그때는 그 간격을 활용해 공격을 시도했지만 상대가 맨시티인데다가 또 저거 안전제일 유형의 감독이니깐요. 차근차근 전진을 시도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요. 일단 우린 덕배와 워커의 간격을 활용해 어느 정도 전진을 시도해볼 수 있는데요. 역시 이런 건 손흥민한테 맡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손흥민을 이번엔 전진형 플레이메이커로 배치합니다. 근데 손흥민은 역시 드리블에 약점이 있잖아요? 거기다 맨시티도 아스날처럼 중앙 압박이 정말 무서운 팀이니깐요. 우도기는 윙백 지원으로 중앙 압박을 피해 터치라인을 자주 활용하고 전진을 시도하는 덕배도 견제하고 또 손흥민과 우도기를 넓게 커버할 수 있도록 이번엔 사르를 박투박으로 배치합니다. 손흥민과 우도기 그리고 사르는 직접적인 공격 포인트를 노리는 게 아니라 맨시티의 간격을 활용해 어느 정도 볼을 전진시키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명의 좁은 간격을 활용해 홀란드로 이어지는 루트를 막아서야 합니다요. 그리고 세 명이 간격을 활용해 어느 정도 전진에 성공하면 앞에선 누군가 침투를 시도해야 하잖아요. 거기다 홀란드로 이어지는 루트도 방해할 겸 이번엔 존슨을 압박형 포워드 공격으로 배치를 합니다요. 그리고 오른쪽엔 그릴리시와 필포든이 전진하니깐요. 우린 여길 활용해 공격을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루셉과 메디슨을 여기 배치하는데요. 우린 맨시티의 큰 체급을 상대해야 하고 또 맨시티 수비수들이 뒤에서 대기하고 있으니 언제든 빌드업에서 실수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선수들 간의 간격을 줄여서 가까이서 주고받으면서 또 수비로 전환이 되면 좁은 간격을 활용해 빠르게 루트를 막아야 하니깐요. 클루셉을 인사이드 포워드 지원, 메디슨을 mezzala 지원으로 배치를 합니다요. 그리고 뒤에는 포로를 인버티드 윙백으로 두고 메디슨과 클루셉의 뒤를 커버하면서 전진하는 그릴리시도 견제를 해줍시다요. 그리고 이번 전략의 핵심이 홀란드 막아서기잖아요. 그 핵심 역할을 해줄 비수마를 수비형 미드필더 방어 역할로 배치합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막고 전진하는 데는 역시 일반형이 좋겠죠. 그래서 이번엔 일반형 게겐프레스를 사용합니다요. 이렇게 홀란드로 이어지는 루트도 막아서면서 맨시티의 간격을 활용해 볼을 운반할 선수들과 직접 공격을 시도할 선수들을 구분해서 배치했는데요. 역시 정확한 건 경기를 통해 확인해봐야겠죠.
맨시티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덕배와 베실바가 전진을 시도하지만 이미 네 명이 대기하고 있는데요. 손흥민이 볼을 따내는데 성공합니다요. 손흥민과 우도기, 사르가 빌드업을 시작하고 그 사이 메디슨과 클루셉이 아케와 필포든 사이에 자리를 잡습니다. 클루셉이 전진을 시도하고 반칙을 얻어냅니다요. 포로가 전진을 시도하는데요. 그 사이 메디슨이 자리를 잡았네요. 클루셉이 전진을 시도하고 손흥민과 우도기가 볼을 주고받고 비수마가 패스를 놓칩니다요. 맨시티가 빌드업을 하는데요. 토트넘 선수들이 이미 중앙에 자리를 잡고 기다립니다. 덕배의 패스를 메디슨이 줍고 슈팅을 시도하는데요. 아쉽게도 득점에 실패합니다요. 다시 맨시티가 빌드업을 시도하는데요. 이번엔 측면으로 패스를 시도하지만 우도기가 빠르게 달려들고 손흥민이 반칙을 얻어냅니다. 우도기의 헤더를 키퍼가 잡아냅니다요. 맨시티가 다시 빌드업을 시도하는데요. 이번엔 홀란드를 향해 길게 패스를 시도합니다. 비수마와 클루셉이 이어받고 다시 손흥민과 우도기 그리고 사르가 자리를 잡습니다. 맨시티가 어그로에 끌린 사이 존슨, 메디슨, 클루셉이 자리를 잡고요. 손흥민이 결정적인 슈팅을 시도하지만 존슨한테 맞고 오프사이드에 걸립니다요. 맨시티가 다시 전진을 시도하고 이번엔 중앙을 노려보지만 우도기가 끊어내고요. 메디슨과 손흥민 그리고 우도기가 주고받습니다. 클루셉이 침투하는 존슨을 향해 패스를 시도하는데요. 존슨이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실점한 맨시티가 다시 빌드업을 시도합니다. 베실바가 공을 받자 손흥민과 우도기가 막아서고 덕배가 빠르게 침투를 시도해보는데요. 반더벤이 끊어냅니다요. 답답했는지 이젠 키퍼까지 빌드업에 가담하는데요. 하지만 베실바가 또 고립이 되고 다시 클루셉과 메디슨이 전진을 시도하는데요. 반대편엔 우도기와 손흥민이 있고요. 토트넘이 코너킥을 얻습니다. 이어진 코너킥에서 클루셉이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후반에도 손흥민과 사르, 우도기가 빌드업을 시도하고 간격을 활용해 빠르게 볼을 뺏어냅니다. 주고받는 사이 다시 메디슨이 찬스를 맞는데요. 메디슨의 슈팅이 아쉽게도 키퍼 선방에 막힙니다요. 맨시티가 공격을 시도하는데요. 이번엔 그릴리쉬가 고립이 됩니다. 손흥민이 공을 뺏어내고 홀란드가 빠르게 달려와 태클을 하는데요. 하지만 우도기가 다시 패스하고 클루셉이 슈팅을 시도하지만 키퍼의 선방에 막힙니다요. 또다시 그릴리쉬가 볼을 빼앗기고 압박을 피해 빠르게 패스를 시도합니다. 손흥민과 사르가 주고받고 메디슨과 클루셉이 공격을 시도하는데요. 메디슨의 슈팅이 키퍼 선방에 막힙니다요. 여기서 맨시티가 전술 변경을 시도하는데요. 안전제일형 감독인 저는 작전 타임을 요청하겠습니다요. 맨시티가 이번엔 베실바도 전진시키고 덕배의 위치도 바꿨는데요. 이러면 아무래도 전방을 향한 압박도 강해질 테고 또 중앙을 좀 더 커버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필요하겠죠? 물론 감독님들마다 각자 좋아하는 대응 전략이 있으실 텐데요. 안전제일형 감독인 저는 우선 우도기를 인버티드 윙백으로 놓고 중앙에 대한 커버를 이분하게 채워주겠습니다요. 그리고 맨시티가 덕배를 반대편으로 보냈으니 우리도 사르를 반대편으로 보내 박투박으로 배치하고요. 우린 우도기를 중앙으로 배치했으니 앞에서 볼을 받아주는 움직임과 함께 연계를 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메디슨을 메짤라 손흥민을 tracker로 배치합니다. tracker가 아래로 내려오는 움직임과 함께 좀 더 넓게 움직이면서 또 침투도 시도할 수 있으니깐요. 존스는 좀 더 내려와서 손흥민을 도와주라고 압박형 포워드 지원으로 배치합니다. 그리고 클루셉은 아까 전에 하던 거 계속하면 되겠죠. 그렇게 맨시티의 전술 변화에 맞춰 토트넘도 전술 변화를 줬는데요. 과연 안전제일형 감독의 선택은 어땠을지 확인해 봅시다요.
토트넘의 공격을 맨시티가 막아냅니다. 이젠 손흥민이 좀 더 전진을 시도하는데요. 우도기가 결정적인 패스를 시도하지만 맨시티가 걷어냅니다요. 맨시티가 전진을 시도하지만 비수마가 빠르게 달려오고요. 맨시티가 토트넘을 열심히 막습니다요. 그리고 클루셉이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맨시티가 압박으로 볼을 끊어내고 홀란드를 향해 롱볼을 시도하는데요. 골대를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요. 손흥민의 트래커 활약을 좀 보고 싶었는데 맨시티가 곳에 또 전술 변경을 시도합니다요. 맨시티가 이제 일 선, 이 선, 삼 선 선수들을 다 전진시키는데요. 에라 모르겠다. 어차피 삼 대 빵으로 이기고 있으니깐요. 우린 전에 하던 거나 또 시도해봅시다. 뭐 어차피 망하면 하이라이트 보면서 바꾸면 되니깐요. 다시 손흥민을 풀메로 두고 우도기를 윙백으로 놓고 존슨을 압박포 공격으로 둔 다음에 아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요. 대신 덕배는 무서우니깐 사르를 계속 박투박으로 배치하겠습니다요. 아이고 맨시티 하이라이트가 나오는데요. 다행히 맨시티가 쉽게 전진하진 못합니다. 누네스와 베실바가 전진을 시도하고 홀란드의 헤더가 골대를 넘어가 버립니다요. 토트넘이 맨시티의 압박을 피해 전진에 성공하는데요. 메디슨이 결정적인 찬스를 맞았지만 아쉽게도 키퍼 선방에 막힙니다요. 쫄보 감독의 강공 선택이 망하진 않은 것 같네요. 손흥민의 패스를 홀란드가 끊어내고 빠르게 복귀한 손흥민이 다시 홀란드의 볼을 뺏어냅니다. 토트넘이 맨시티의 압박을 피해 볼을 돌리는 사이 경기가 종료됩니다요. 또 이런 경기는 그냥 넘어가기엔 아쉬운데요. 빠르게 분석적 데이터를 열어서 좀 더 에프엠뽕을 채우자고요. 일단 슈팅에서 토트넘은 유효 슈팅 아홉 개에 삼 득점을 기록? 하지만 맨시티는 유효 슈팅 영입니다요. 그리고 토트넘은 패스 미스 기록들이 대부분 공격 진영에서 기록됐지만 맨시티는 경기장 전체에서 미스를 기록했습니다요. 거기다 맨시티의 패스 기록은 수비 구역에 진하게 칠해져 있습니다요. 이 정도면 맨시티가 늪축구에 빠져 제대로 정신을 못 차렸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와요.